Zingboss or Lakshman Yeah, both are good Zingboss and or You are a YouTuber? Uh, YouTuber Yeah, that's the name of the YouTube channel Ah, little, little As Start, start No problem Ah, start, start Just No, shine, shine <laughs> Thank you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Okay, done How much? This price This price? आपको बताया नहीं था प्राइस मैंने तो तो बात हो गई तो तुम मेरे बात करने के लिए मैं दूसरे में भेज देता हूँ भेजेगा तो क्यों यार मेरी बात आ जाऊँ हाँ थैंक यू ओके थैंक यू थैंक यू वन जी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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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वन फाइव जीरो जीरो हाँ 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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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वन फाइव जीरो जीरो थ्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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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जीरो जीरो थ्री जीरो जीरो 릭상? 아 툭툭? Yeah. 아 툭툭? 아 이게 툭툭이라고 합니다. 툭툭. 아 h i 아3 3제 e 제로 3 r e e z 아 r o 아 e r o t h r 아 e 아노아노노노아아까3 h r e e 디스 마이 कौन था किसूर? इस एरिया आदर 25 किलोमीटर, फ्रेंड। और टीचर मैन। सरी गुड प्राइस। इस आदर प्राइस 7 साल। सरी सरी मैंने गुड प्राइस बताया आपको। किस किलोमीटर? किस किलोमीटर? किस किलोमीटर? होल रोड। वन ओवर टेम। 20 25 किलोमीटर? Yes. This one over ten. Yeah. Purely? Yes, my friend. 리얼리 2 5킬로미 k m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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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지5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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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로다가 일단 가고 있고요. 25km가 나온대요. 25km가 진짜 나오는지는 뭐몇분 걸리는지 보면 알수 있겠죠. h 우 w 타 o n g t i hour? Uh, yeah. one hour. Wow. Uh. 아, 야 e a h o n u r 와우! 아, 1시간 걸린다고 합니다. 1시간. 한 1시간에, 한 아니, 1시간에 500루트면은 싸긴 한 거지. 어싼 거지. 아니 제가 어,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어차 <laughs> 심적으로 이거 제대로 올거 맞나 싶었거든요. 근데 좀 낮이 되니까 어, 낮 되니까 조금 낫네 어, 확실히 낮이 되니까 조금 기분이 좀 핍니다. 좀 바람 좀 세고 코 코에 좀 바람구멍 들어오니까 좀 이제 좀 낫네. The we are going sir we are going sir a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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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eed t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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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tea case Yeah. yeah. yes go on take the taxi oh uh, yes yes yeah, sir. Yeah. for taxi it. done like finish? finish yes finish finish yeah. Yeah, how much how much i'm going to take the bus ah, ah take a bus, the bus. okay yeah. payment sir payment ha uh, yes. how much how much 1800 1800 One what was it?

excuse me yeah. oh yeah yeah, yeah. 마이 넘버 왓 마이 넘버 ㅋㅋㅋㅋㅋㅋㅋㅋㅋ 제 전화번호 제 전화번호에요 제 전화번호에요? 네전이에요 장난이에요 이건 티켓이에요 버스에서 보여 오케이 어 I, I'm Korean. 네? Korean. 아... North Korea. North Korea? South 아까 전에 툭툭 해주셨던 분이 사기를 쳤던 거예요. 네, 사기를 쳐가지고, 어, 딜러한테 저를 넘겨버려서, 티켓 값이 지금 600 루피 정도가 나왔는데, 1800을 불렀던 거야. 그래서, 얘네가 사기를 치려고 계속 그렇게 나를 돌리다가 내가 폴리스 부르겠다, 경찰 부르겠다고 하니까 이제 개쫄아가지고. 그제서야 저를 이 제대로 된데 놓아주고 간 겁니다. 그 툭툭 기사가 완전 사기꾼이었어. 그 툭툭 기사가 완전, 완전 사기꾼이었어. 네. 와, 시설이 완전 좀 더럽다. 한국이랑 비교해서는 완전 좀 시설이 더럽죠. 아니, 아까 그 새끼는 씨, 나를 그냥 여기 때려, 그냥 데려다 주고서 가면 그만이었는데, 이 새끼가 그냥 눈 뜨고서 코베이고 있었던 거잖아. 이런 거를 파네요. 기다리면서 이런 거 사먹으라고. 오, 이런 거, 물도 파네, 물도. 과자도 있고, 어, 콜라 있다. 아, 콜라 마셔야 되는데. 콜라 타임인데, 지금. How much 콜라? 어? 어? w h t 20. 20? 40. 40. This, t 콜라. 원원 자, 드디어 버스에 탔습니다. 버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좀 좋아요 쾌적하고 에어컨도 잘 되어 있고 우여곡절 끝에 버, 버스를 탔습니다 툭툭이라고 하는 그 기사가 아, 사기를 쳤던 거고 처음이니까 사기친다는 건 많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 당하니까 확실히 좀 기분이 나쁘긴 하네요 근데 어차피 지금 잘 탔고 어, 지금 가려고 하는 도시는 어, 약간 겐지스 강이 있는 도시를 처음으로 갑니다. 겐지스 강을 갔다가 뭐 사자가 있는 데를 누가 추천해줘서 거기 갔다가 아그라라고 하는 곳을 갔다가 다시 델리로 오는 코스입니다. 결국에는 버스 정류장까지만 가면 거기서 놀다가 다시 또 버스 정류장 갔다가 또 거기서 놀다가 다시 또 델리 버스장에 왔다가 이제 공항 가는 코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쾌적합니다. 어... 여기 있는 버스랑 별반 다르지가 않아요. 600루피 정도를 줬습니다. 600루피. Success. 아, 드디어 떠납니다. 자 네. 있어라, 델리. 되게 어떻게 잘 수가 있어요 여기서 물을 줬습니다 물 500ml 이 버스가 어... 9시간 걸리는 버스였습니다 버스가 9시간 걸리는 버스 9시간 한 7시간 이라고 들었는데 9시간 이에서 9시간 우리나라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 걸리니까 엄청 오래 걸리는 거죠. 와, 쉬는 시간입니다. 지금 쉬는 시간이고 어, 쉬는 시간에 गयो तो ओ टाइटलीिंगली ईडियल भैया हेलो स्टेज में भरा है हां यार बैक बैक कर दो यार भाई कर दो हां ओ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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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आईफोन भैया फोन बैग है

コーク。あコーク。サイズは 750m。1サイズ 이제 얼마 안 남았대요. 한두 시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옆에 학생 친구랑 같이 밥도 먹고 했는데 엄청 많이 도와주더라고. 엄청 착해. 그래서 내 인스타 아이디도 알려달라 고해서 알려주고 통성명도 하고 그러면서 어 내가 숙소 못 구했다고 하니까 숙소도 지금 막 잡아주려고 기사들한테도 다 얘기를 해주고 엄청 착합니다. 와. 아주 좋습니다. 안녕, 반가워. 음, 지금 내 생각대로 흘러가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요. 나는 여기에 터미널 같은 게 있는 줄 알았어. 터미널 같은 게 하나도 없고, 그냥... 그냥 도로에다가 세워줬어! 여기서 걸어가래. 그래서 지금 걸어가고 있거든요? 아니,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다른 이동지로 이동할 때 어떻게 가? 어? 어떻게 가야 돼? 아니, 도로라니까, 지금 여기? 여기서 어떻게 이동을 해? 와, 갑자기 집에 가고 싶네. 아니, 여기서 어떻게 이동을 하냐고. 여기에 버스 스테이션이 있나? 제발 있기를 기대하면서 버, 지금 호텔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아, 난 여기가 좀 무슨 도시같이 그런 게 있을 줄 알았어. 그게 아니라 지금 소가 있고 지금 길에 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어? 아, 여기서 이동할 땐또 어떻게 가야 되고. 나 지금 하나도 모르겠네. 어? 뭐 여기서 번역 번역기 돌려 가지고 어떻게 또 꾸역꾸역 가겠지? 아, 근데 집에 가고 싶네, 갑자기. 응? 너 가다 보면 호텔이 있다고? 어우, 냄새. 이게 뭔 카레 냄새도 아니고, 이 인도 냄새가 있어요, 인도 냄새. 아, 여기까지 이제 가야 되는데, 여길 어떻게 가? 진짜 못 가. 여기는 그거 타고 가야 돼. 아, 여긴 타고 가야 돼. 무조건 타고 가야 돼. 여기 혼자 못 가, 이거.

Please? Yeah. Ah, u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Room, room. One. One. How much? How much? How much deluxe room? Two nine nine nine. And premium rooms three nine nine. And only room. But but deluxe room you are one person. Mm. You are single. Oh, one. One. You are uh, two thousand twenty two. no yeah yeah 그래 ah t 24 hours is a backup yeah. backup and AC wifi wifi yeah. this you w a n t g e t t l and t e coffee making eh yeah. good what what uh, complimentary yeah. okay 한국인은 제가 처음입니까 yes <laugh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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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laughs> 내가 처음이네. <laughs>